안녕하세요. 이십 대 후반 여자이고 결혼식 코앞까지 왔다가 파혼하고 다시 혼자 된 여자입니다. 정말 결혼식을 미루고 미룬 게 오히려 저한테는 행운일 정도로 충격적인 일이 있어서 이렇게 사연 한번 적어봅니다. 남편 될 사람하고는 연애를 오랫동안 만나왔고요. 결혼 이야기도 오고 간 지 오래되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식만 올리면 모든 게 다 끝난다고 해도 될 정도로 모든 게 끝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신혼집은 친정에서 지원금이 더 많았던 관계로 혹시 몰라 제 명의로 해놓았어요. 처음 결혼식을 미루게 된 이유는 코로나 때문입니다. 인원 제한 때문에 축하해주는 사람 수가 제한되는 것은 둘째치고 신랑 신부 제외하고 참석한 모든 이들이 마스크를 쓰고 기념 촬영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도 제 한 번뿐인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온 사람들인데 오십 명을 넘지 못하는 인원 제한도 문제이긴 하지만 나중에 제 결혼식 앨범을 봤을 때 제 자신이 많이 섭섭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만 해도 결혼식 연기하는 게 이렇게 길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정말 미루고 미뤘던 결혼식이 신의 한 수가 되어버렸네요. 예비 신랑한테는 형이 한 분 있어요. 남편하고 나이 차이가 열 살이나 나는 분이세요. 결혼에 실패하고 혼자 된 지 조금 된 걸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살림 차렸다가 들켜서 이혼하게 되었다는 말은 들었는데 예비 신랑이 저를 두고 바람핀 것도 아니고 저한테만큼은 아주 잘했기 때문에 형 되는 사람이 그런 일로 결혼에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저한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주버님 대신 형님께서 상견례 자리에서도 괜히 한두 마디씩 거두는 게 아주 얄미웠어요. 자기가 결혼을 실패했으면 실패한 거지. 꼭 자기 이야기를 해가면서 한두 마디씩 덧붙이며 앞으로 결혼을 앞둔 커플을 앞에 두고 요즘 결혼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자기 실패한 경험담을 늘어놓으면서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고 한 소리 하면서 거드는 게 아무리 자기가 결혼에 실패했다고 한들 하물며 하나뿐인 동생의 결혼식인데 좋은 이야기를 해주지는 못할 망정 아주 초를 치고 있는 모습이 꼴불견이더라고요. 그런 아주버님이 저는 당연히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식만 남겨두고 모든 준비가 끝마쳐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무지 인원 제한이라는 게 풀릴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사실상 식을 안 올리고 혼인신고를 안 했다 뿐이지 신혼집에 살림도 차렸었고 부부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작년 추석에 예비시댁에 인사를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주버님이 어떤 여자분 한 분을 데리고 오셨어요. 일전에 저희 앞에서는 결혼은 안 하는 게 맞다는 식으로 부정적이시던 아주버님이 결혼을 한답시고 어디서 결혼 상대를 구해와서는 이 사람과 재혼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시더군요. 결혼하고 나서도 어차피 아주버님네와는 교류가 없을 거라는 생각에 사실 그때는 아주버님이 재혼을 하든 뭘 하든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시부모님이 저희에게 결혼식을 언제쯤 올리는 게 좋겠냐고 물어보는 말에 제가 조금은 더 기다려보고 싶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인원 제한이 조금이라도 완화되면 그때 돼서 하고 싶다고 대답을 했어요. 제 예상이 적중했는지 시월 초쯤인가 해서 접종률이 늘어나서 인원 제한이 완화가 된다는 뉴스 기사를 접하게 되었어요. 하객으로 이백 명까지 제한이 풀렸다는 말에 이제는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쯤에는 하도 오래 기다렸다 보니 기념 촬영 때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던 지간에 이제는 저도 하루빨리 결혼식을 올리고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뿐이 없었죠. 그런데 아주버님 쪽에서 이 정도 속도면 곧 인원 제한이며 마스크며 전부 다 풀리지 않겠냐고 말하시면서 때를 좀 더 기다려보자고 반대를 해왔습니다. 결혼식을 올리는 건 저였는데 아주버님이 별 걱정을 다 해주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식을 더 미루는 게 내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버님이 재혼할 상대를 만나 정신을 차렸나 싶기도 하고 시부모님도 마스크 이야기를 하면서 이왕 하는 거면 제대로 하는 게 좋지 않겠냐는 말씀에 저도 한번 더 기다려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몇 달이 안 있어서 변이 바이러스의 등장으로 아주 상황이 더 심각해졌어요. 인원 제한이 다시 걸리지는 않았지만 또 괜히 제 결혼식 축하해주러 오신 분들 괜히 병만 얻어갈까봐 식 올리는 게 부담이 되더라고요. 차라리 마음먹었을 때 올릴 거라는 후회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참에 미뤄진 김에 그냥 혼인신고 먼저 올리고 차라리 아예 일 년 정도 더 기다렸다가 식을 올리는 게 어떻겠냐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는 쌍수를 들고 결혼식을 미뤄야 한다고 노래를 부르던 아주버님이 또 말을 바꾸시더니 이제 와서는 결혼식을 빨리 올렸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아주 충격적인 말을 꺼내왔어요. 그냥 빨리 식을 올리라고 말하면서 식 올리는 김에 자기네들도 같이 해서 합동 결혼식을 올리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알고 봤더니 아주버님과 재혼하실 분도 두 번째 결혼을 상황인데 두 사람 다 이혼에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한 유책 사유자라서 결혼식에 초대할 만한 하객이 없어서 결혼식을 어떻게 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이참에 저희 식날에 같이 준비해서 하면 좋겠다고 설명을 하더군요. 그렇게만 해주면 결혼식 비용도 전부 부담해주고 축의금 들어오는 것도 전부 저희들 앞으로 해줄 테니 잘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예비신랑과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저는 당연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당연히 예비신랑 쪽에서 칼같이 거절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비신랑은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으로 나와서 놀랐습니다. 결혼식 비용이 부담이 큰 건 사실이지만 친정 쪽에서 집도 거의 다 해준 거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결혼식 비용은 예비신랑 쪽에서 내기로 했었거든요. 솔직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까짓 결혼식 비용 얼마 아끼자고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을 아주버님이 비용을 부담해 주신다는 이유로 합동 결혼식에 찬성을 하는 예비신랑의 모습을 보니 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아무리 재혼이고 부를 하객이 없어서라지만 저와 친정 쪽 하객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런 식으로 합동 결혼식을 올리는 것 자체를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예비신랑은 오히려 그런 형님을 안쓰럽지 않냐고 말하면서 우리가 한번 도와주자는 식으로 저를 설득하려 들더군요. 제가 형님 되실 분이 저랑 알고 지낸 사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몇 번 본 게 전부라 각별한 사이도 아닌데다가 아주버님은 제가 평소에도 탐탁치 않아 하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꼭 그 두 사람을 도와줘야만 하는 이유도 없지 않습니까?
게다가 두 사람 다 불륜으로 결혼에 한 번씩 실패한 사람들이고 그것 때문에 면이 안 선다고 식도 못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알지도 못하는 저희 쪽 하객들의 축하를 받자고 굳이 저희 결혼할 때 같이 숟가락을 얹으려고 한다는 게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정말 저라면 차라리 안 하면 안 했지 무슨 식을 그렇게 꼭 올려야 하는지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내키지 않는다고 대답을 했어요. 하지만 예비신랑은 끝까지 제 눈치를 보면서 제가 싫으면 안 하겠다고 말하기는 해왔지만 예비신랑의 말투는 이미 내켜하지 않는 듯한 저에게 많이 실망을 한 말투였고 자기 형이 너무 불쌍한 사람이라 도와주고 싶고 결혼식 비용도 예비신랑 쪽에서 부담하게 생겼는데 그 돈을 아끼게 되었으니 우리한테도 이득이 아니겠냐는 말을 해오며 끝까지 저를 설득하려 들더군요. 저는 결국 참다 못해 이 결혼을 다시 생각해봐야겠다고 말했더니 예비신랑이 저보고 사람이 마음 씀씀이가 그렇게 박해서 쓰겠냐며 불같이 화를 냈어요. 이미 신혼집에서 같이 살림을 차리고 있는 상황에 그 집에서 꼴도 보기 싫은 예비신랑하고 하루라도 있는 게 내키지 않아 짐 싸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친정에 들어가니 저희 부모님이 전후사정을 들으시고는 너가 이 결혼해서 모자라게 한 게 뭐가 있냐고 다시 짐 싸들고 집으로 들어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짐 싸들고 본가로 돌아가야 할 건 너가 아니고 박서방이라고 하시면서요. 이렇게 제가 벌써부터 이런 사소한 걸로 친정으로 짐 싸들고 들어가면 주도권을 예비신랑한테 주는 거나 마찬가지니 싫은 건 싫다고 딱 잘라 강하게 나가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기 싫었지만 신혼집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짐 싸들고 나갔던 제가 하루도 안 돼서 다시 짐 들고 돌아왔으니 예비신랑은 제가 꼬리 내리고 돌아온 건 줄 알고 기고만장해져서 큰 소리를 치면서 이제 생각이 바뀌었냐고 하면서 비아냥대더라고요. 저는 그러고 있는 예비신랑에게 당장 짐 빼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실 파혼할 생각까지는 없었고 처음에는 그냥 아주버님네와 합동 결혼식을 하는 것만 피해가려고 했는데 상황 파악도 못하고 저한테 큰 소리를 치고 있는 예비신랑의 모습을 보니 저희 부모님이 말한 대로 이 결혼의 주도권이 자기한테 있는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 예비신랑의 모습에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요. 물론 신혼집에 예비신랑이 모아놓은 돈도 들어가 있기는 했는데 대부분을 혼수에 지출을 해서 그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예비신랑한테는 집에 묶인 돈이며 혼수도 그대로 다 돌려줄 테니 그 돈으로 그 좋아하는 형님 결혼식을 시켜주던지 말던지 하고 저랑은 이제 그만 끝내자고 호통을 쳤어요. 예비신랑은 끝까지 저한테 잘못했다고 하지 않고 저보고 사람이 아주 못돼 처먹었다며 쓴소리를 하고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를 두 번 다시 안 볼 것처럼 행동하던 예비신랑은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사람이 아주 바뀌어가지고는 저에게 잘못했다고 빌기 시작하더군요. 전화로 시부모님하고 형님까지 동원해서 집으로 찾아오겠다는 말에 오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코 오겠다고 하네요. 쪽수가 밀리니 저도 친정에 전화해서 저희 부모님께 지원 요청을 했습니다. 이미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온 것인지 오겠다고 통보를 하자마자 벌써 집안으로 온 가족을 이끌고 들어오더라고요.
예비 시부모님도 신랑도 아주버님도 전부 다 저한테 사과를 하면서도 그 잘난 합동 결혼식을 포기할 생각은 하지 않고 제가 이득을 볼 거라면서 저를 설득하려 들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번갈아 가면서 말하며 제 혼을 쏙 빼놓고 있는 와중에 든든한 지원군인 저희 어머니께서 신혼집에 도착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예비 시부모님한테 이게 무슨 경우냐고 말하면서 어디 불륜 커플을 데리고 내 하나뿐인 딸 결혼식에 끼얹으려 드는 거냐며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고 파혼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아주버님이 그냥 이왕 결혼식 올리는 거 우리도 같이 합동 결혼식을 하면 좋았을 거라 생각한 거고 강압적으로 할 생각은 없었다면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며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결국 그제서야 시부모님도 예비신랑도 합동 결혼식은 마치 없었던 일인 것처럼 무마시키려고 애를 쓰는 와중에 저희 어머니가 한마디 꺼냈습니다. 불륜 남녀가 가족인 집구석에는 우리 딸 보낼 생각 없다고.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하고 식도 안 올린 거? 이참에 저와는 파혼을 하고 어디서 다른 상간녀를 구해다가 며느리로 들이라며 호통을 치시고 상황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 정도 며느리가 딱 어울리지. 저는 그 집에 보내기에 너무 과분하다고 하시면서요. 결국 그렇게 미루고 미루던 결혼식은 아예 없던 일이 되어버렸고 저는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예비신랑의 형이 불륜한 사실을 가지고 저는 색안경을 쓰고 봐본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최대한 예비신랑의 가족을 제 가족이라 생각하고 좋은 점만 바라보려고 했지만 도가 지나친 요구에 저도 이렇게 파혼을 하는 게 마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비시댁도 신랑도 아주버님도 이제는 마음 고쳐먹고 제대로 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네요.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 연애해서 결혼까지 할 생각을 하니 정말 천리만길 같고 끔찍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파혼하게 된 게 차라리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 앞에 좋은 일만 있기를 다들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